아, 진짜 교환비 진짜. 아니야, 이페랜드에서 올라갈 수 있어. 여러분, 이페랜드는 꿈과 희망이 있는 곳이에요. 현장님, 그래도 영승 카드팩에서 전설 많이 나온대요. 내가 영승할 거라고 전제로 깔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후회하게 해드리죠.
사냥을 시작하지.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요. 아니, 근데 내가 손패가 잘 나오면은 왜 항상 상대방은 1코에 하슬을 낼까? 이해할 수가 없네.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이상한 스인 나오면 연동 쓸게요. 냥꾼이 꾸진 이유를 몸소 체험해 주셔서 감사. 별걸 다 감사 맞죠? 냥꾼 꾸져서 진짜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진짜. 진짜 안 하려고 그랬어요. 하자하려고 그랬는데 퀘스트가 나를 불러서 하긴 했는데 후회하는 중이야 지금. 고르지 말았어야 했어 냥꾼. 내가 왜 냥꾼을 골랐을까?
차원문 생성 완료.
요거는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은 다음 턴에 무조건 그 영능을 써야 돼요. 이거를. 근데 퀘스트 거의 다 깬 거였는데, 근데 퀘스트가 그 뭐야,
우람니한테 까불지 마.
그걸 깨야 되거든요. 그 다른 게 이제 법사랑 흑마로 5승인데 법사 흑마가 안 나와갖고,
네 목에 걸린 현상금 얼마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망치 맛을 보여줘.
다음 턴에 피라냐 투척기를 좀 써먹을 수 있겠네요. 그냥 티란데하고 따로 한 판만 이기시지 그랬어야 했어. 이 말이 옳다. 내 말도 옳구. 내 말도 옳구나. 허허, 당신 말도 옳구려.
나는 혼자 사냥하지.
망치 맛을 보여줘.
다른 판만 이길걸 그러게. 나 퀘스트 쌓이는 걸 싫어해갖고 티란데를 할 걸 그랬어. 내가 3월달에는 그걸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그 투기장 랭킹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해보려고 그러는데 오늘 일을 교훈 삼아서 3월달에 하는 전사랑 냥꾼 안 해야지. 호구 진짜. 얘 갖다 팔아버리고 싶다 진짜. 진짜 갖다 팔아버리고 싶어 얘. 왜 또 너야?
나는 혼자 사냥하지.
근데 전사로 냥꾼만큼 썩었나요? 우열을 가릴 수 없죠. 뭐 전사는 전사랑 냥꾼이 투기장에서 제일 구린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영능이 무쓸모예요. 영웅에게만 효과를 주잖아. 투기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필드싸움이거든요. 근데 필드싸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좋을 리가 있나. 무기 개수에 따라 다르다는 전사는 그야 무기 개수가 많으면은 필드싸움하는데 더 수월하니까요. 근데 법사나 두루, 도적 같은 애들은 공짜로 필드싸움하는데 도움 되잖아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내가 개판을
무슨 일이죠?
하스님 많이 깔았어요 일부러. 다음 주에 캐주 쓰려고. 피라냐 잘 컸네.
글쎄요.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가짜 냥꾼은 특정을 놓치지 않죠.
어어어어어어어어.
0승 3패? 설마?
얘들아, 얘들아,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원래 애들 잘 키워도 아무 소용 없다 했어요, 엄마가. <laughs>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요거
싸우라 머저리들아.
수업을 시작한다.
나는 혼자 사냥.
부활시킵시다.
어둠의 눈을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병사들,
뭐 체력 1 채우는 거 정도인데 그래도 없는 냈으니까 뭐 부활은 시켜야지.
자들가 부른 명을 받들라.
불땅차 뽑았다.
게임 시작.
널 데리러 가.
돌아올 것이다.
가르쳐 주십시오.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수업을 시작한다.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짜증나. 다 내버릴 거야. 불기둥 맞고 끝내자. 자, 불기둥 쓰세요. 여기까지만 고통받을래나.
고마워요.
시끄러. 주둥아리 닥쳐. 꼴 보기 싫으니까. 아유, 이게 더 험한 말이 나오네.
거기 좋으니 그런 거지.
이쁜 말 해야 되는데. 이쁜 말, 시발.
잘 싸웠어. 항복하게.
오빠의 불기둥. 갓승인가요? 아, 진짜 가젯짜리 투기장 메타 다 망쳐놨어. 사기카드 너무 많이 났어요. 옛날에 그 좋은 카드를 나만 알고 있을 때 꿀 빠는 게 좋았는데